이어서 사전 자료형과 집합 자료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전 자료형은 키와 값의 쌍을 데이터로 가지는 자료형입니다. 앞서 다루었던 리스트, tuple, 그리고 문자열이 값을 순차적으로 저장하는 것과는 대비됩니다. 리스트 같은 경우는 값이 앞에서부터 뒤쪽까지 차례대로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몇 번째 원소에 접근하고자 할 때 indexing을 이용할 수가 있었죠. 반면에 사전 자료형은 키와 값의 쌍을 데이터로 가지며 임의의 변경 불가능한 자료형을 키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그 키값을 이용해서 각 원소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파이썬의 사전 자료형은 내부적으로 해시 테이블을 이용하기 때문에 데이터의 조회나 수정에 있어서 상수 시간에 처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번 간단한 예시를 확인해 볼게요. 사전 자료형은 말 그대로 이처럼 사전과 같이 어떠한 키 값으로 접근을 했을 때 이제 그것과 매칭되는 어떠한 값을 얻고자 하는 자료구조에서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데요. 간단히 이처럼 한영 사전이 있다고 해볼게요. 사과의 값은 애플, 그리고 바나나는 바나나, 코코넛은 코코넛, 이런 식으로 한글로 어떠한 키값이 설정되어 있을 때 임의의 값과 매핑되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바로 이런 상황에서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사전 자료형입니다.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해시 테이블 등으로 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렇게 사전 자료형을 초기화할 때는 dict 함수를 이용해서 초기화할 수 있고요. 특정한 키에 어떠한 값을 할당하고자 한다면 대괄호를 이용해서 괄호를 열고 이렇게 안에 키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과라는 키에는 애플이라는 값이 매핑되고 이 바나나라는 키에는 바나나라는 영어 문자열이 매핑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각 값들을 넣어준 뒤에 단순히 출력하도록 만들어주면 이처럼 하나의 dictionary 객체가 성공적으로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해당 dictionary 객체에 특정한 키가 존재하는지를 검사하기 위해서는 이처럼 if 사과 in data와 같이 작성을 해서 사과라는 키가 존재하는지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사과라는 키가 존재하기 때문에 해당 키가 존재한다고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처럼 사전 자료형은 특정한 키가 존재하는지 검사하기 위해서 상수 시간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문자열과 같은 키를 이용해서 어떠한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하고자 하는 상황에서는 일반적으로 리스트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데이터의 조회를 훨씬 빠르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전 자료형에서는 키와 값을 별도로 뽑아내기 위해서 method를 지원하는데요.
만약에 하나의 사전 자료형이 있을 때 거기에서 키 데이터만 뽑고자 한다면 이렇게 키 함수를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값 데이터만을 뽑고자 할 때는 values 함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까와 마찬가지로 하나의 사전 변수를 초기화해 주었고요. 이제 여기에서 키만 뽑거나 혹은 값만 뽑고자 할 때 이 키 혹은 values 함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출력해 보시면은 사전 키 객체 혹은 사전 value 객체로서 이렇게 값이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만약에 이렇게 각 키를 하나씩 출력하고자 한다면 이 키 리스트를 특정 변수가 조회하도록 만들어서 각각의 키 값을 출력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간단히 실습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시면요. 이렇게 간단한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사람의 이름별로 각각의 점수가 매핑되어 있는 상태라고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초기화를 한 다음에 단순히 이렇게 사전 자료형을 출력하도록 만들면 정상적으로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또한 사전 자료형을 초기화할 때는 바로 이런 식으로 중괄호를 이용해서 키와 값의 매핑을 이렇게 콜론으로 설정을 해줌으로써 초기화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B를 출력했을 때에도 마찬가지의 결과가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도 확인했듯이 만약에 특정 변수의 키 데이터만을 가져오고 싶다면 이런 식으로 키 함수를 호출해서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만 엄밀히 말하면 이 키 함수는 사전 키라는 하나의 객체로서 반환되기 때문에 이제 이것을 실제로는 이런 식으로 리스트 함수를 이용해서 리스트형 데이터로 형 변환을 수행해 주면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리스트 형태로서 출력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식으로 특정한 키에 매핑되는 값을 출력하고자 한다면 이렇게 특정 키의 값을 출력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간단하게 사전 자료형을 초기화하고 그리고 사전 자료형에 접근하는 방법 및 사전 자료형에서 키 혹은 value만 뽑아내는 방법에 대해서도 다루어 보았습니다. 이제 이어서 집합 자료형에 대해서 다뤄볼 건데요. 수학적으로 집합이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중복을 허용하지 않고 순서가 없다는 건데요. 이러한 특징 때문에 우리는 집합 자료형을 흔히 어떠한 데이터가 존재하는지 혹은 존재하지 않는지 그 여부만을 체크할 때 매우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집합은 리스트나 문자를 이용해서 초기화할 수가 있고요. 이때 이 세트 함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혹은 중괄호 안에 단순히 각 원소를 콤마를 기준으로 해서 구분하여 넣어줌으로써 초기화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집합 자료형은 데이터의 조회 및 수정에 있어서 상수 시간에 처리할 수 있다는 점은 아까 다루었던 사전 자료형과 동일합니다. 자, 간단하게 집합 자료형을 사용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하나의 리스트가 있을 때 그 리스트를 이렇게 세트 함수로 감싸줌으로써 집합 자료형으로 초기화할 수 있고요. 이제 이 경우 중복되는 원소들은 다 제거가 되기 때문에 한 번씩만 원소가 등장하는 것처럼 처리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라고 추가적으로 존재하는 중복된 원소들은 제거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중괄호의 원소를 컴마를 기준으로 해서 넣어줌으로써 초기화할 수도 있습니다. 자, 집합 자료형에서는 기본적으로 수학에서 제공하는 집합 연산을 제공하는데요. 바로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 등의 연산이 제공됩니다. 합집합이란 집합 A에 속하거나 B에 속하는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의미하고요. 이 교집합은 집합 A와 B에 모두 속하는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차집합은 특정 집합에만 속하는 원소들로 이루어진 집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집합 A에만 속하고 B엔 속하지 않는 원소들만 뽑고 싶을 때 이러한 차집합 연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처럼 합집합은 or, 교집합은 and, 차집합은 마이너스 연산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수행된 결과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집합 자료형과 관련된 추가적인 함수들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순히 새로운 원소를 추가하고자 할 때는 add 함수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기존에 일, 이, 삼만 존재하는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사를 넣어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만약에 이제 새로운 원소를 여러 개 한꺼번에 넣고자 한다면 이렇게 업데이트 함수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한 값을 가지는 원소를 제거하고자 할 때는 remove 함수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렇게 집합 자료형의 경우 특정한 원소가 존재하는지 조회하거나 혹은 하나의 원소를 추가하거나 삭제할 때 모두 상수 시간에 소요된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에 다루어본 사전 자료형과 집합 자료형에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는데요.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기본적으로 리스트나 tuple은 순서가 존재하기 때문에 몇 번째 원소에 접근하고자 할 때 그 indexing을 이용해서 자료형의 값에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사전 자료형과 집합 자료형은 별도로 순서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indexing으로 값을 얻을 수 없고요. 사전 자료형에 대해서는 키를 이용해서 접근을 하고 이 집합 자료형에 대해서는 마찬가지로 원소를 이용해서 바로 상수 시간으로 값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때 키나 원소의 값으로는 변경 불가능한 문자열이나 tuple과 같은 객체가 사용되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사전 자료형과 집합 자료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